오늘의 사연. 어제 마침 일을 쉬는 날이라 장을 보러 갔다. 아내는 일하는 날이라 내가 대신 간 것이다. 옥상 주차장에 차를 대고 마트로 들어서기 직전 멀리서 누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. A씨! 잠깐 멈춰서 살펴보았지만 누가 그런 건지 알 수 없었다. 기분 탓이라 생각하며 나는 그대로 마트로 들어갔다. 에스컬레이터에서 타고 내려와 쇼핑카트를 밀며 걷고 있던 도중 이번에는 꽤나 가까운 거리에서 A씨! 하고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. 돌아보니 결혼하기 전 종종 모여서 술 한잔하던 모임에 끼어있던 여자 지인이었다. 오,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하고 가볍게 인사를 나누었다. 용케 나를 알아봤네? 하고 무심코 말하자 그녀는 차를 보고서 어라? 혹시 A씨 아니야? 싶더라고 라는 대답을 했다. 장을 보는 도중에도 그녀는 계속 나를 따라다녔다. 계산을 마친 후 그럼 이만 하고 떠나려 하자 이번에는 차를 한 잔 마시자고 하였다. 만난 지 10년도 더 지났기에 처음에는 반가웠지만 무서워져서 집에 강아지가 기다리거든 하고 정중히 거절한 뒤 돌아왔다. 내 자동차는 2년 전에 바꿨단 말이야. A씨!